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음, 저기 뭐 다른 건 아니고요. 여기 어제 저 요거 차량 함께 보던 거 보다 보니까 뭐 몇 가지 좀 내가 제가 빠져 빠져들인 것도 있고, 여러분의 시간 잠시만 뺐고, 잠시 뺐고 나서 이후에는 이제 그 삼성 영업사원들에게 뭐 부탁하고 싶은 말씀이 말이 있어가지고 음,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어제 이제 봤던 거는 실제로 이제 감성적인 거, 이런 광고 이런 건 잘 봤는데, 어, 저기 그 뭐냐, 실제로 스펙에 대해서는 이제 제대로 안 봤던 것 같고요. 뭐 스펙뿐만 아니라 이거 숫자니까 뭐 근데 어, 제가 이제 그래도 이공계 출신이고 공대생이고 뭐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일단 그래서 가-, 뭐 간단하게 제가 보면서 설명을 드리죠. 이제 서스펜션, 브레이크, 서스펜션은 맥퍼슨의 torsion 요거 뭐 대부분 다 쓰는 건데, 실제로 이제 제 차례 어제, 에, 뭐 해서 저 어제 영상에도 제가 잠시 설명을 드렸지만 의외로 삼성차 하체 이제 서스펜션 세팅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진이나 출력 면에서의 보다 실제로 사람이 느끼는 승차감은 이제 차량의 서스펜션이 중요한데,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운전을 하면서 느끼는 불편한 감이 이게 차고 이게 앞쪽입니다. 요렇게 꺾인 걸 yawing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보통 이제 노즈 다운이라고 해서 이렇게 팍 꺾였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이제 노, yawing이라고 그러는데, 요게 괜찮아요. 그냥 앞뒤 브레이크 배분이 잘 돼서 이렇게 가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렇게 깔아앉았다가 올라옵니다. 그런 불편한 감각이었고, 그리고 이제 그 하체가 약간 단단하다 보니까 핸들링을 하면서 이제 실제로 이제 서스펜션이 너무 물르면 핸들을 돌리면 이제 차가 바퀴는 돌아가도 차가 이렇게 서스펜션이 눌리면서 바로 즉각적인 반응이 안 나오는데, 삼성차 같은 경우는 그런 게 괜찮거든요. 일단 그래서 핸들링이 좀 즉각적이다. 뭐 같은 이제 전자식 뭐 엠디피에스라고 그러죠. motor driven 뭐 steering support system인가 막, 막 그런 거 있습니다. 이렇게 예전에 유압으로 이렇게 뭐 유압 핸들로 했는데 이제 요즘은 이제 그런 전자식으로 하는데도 핸들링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러고 이제 브레이크, 제가 어제 빼먹은 게 요 브레이크를 빼먹었거든요. 브레이크가 카톡을 잠깐 끄겠습니다. 오케이, 끄지? 음, 저기 브레이크가 아 일반적인 다른 차량 탈 다른 차량 탈 때랑 조금 틀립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는 큐엠 파이브를 가지고 있었었는데 브레이크가 상당히 리니어합니다. 밟는데 좀, 그리고 응답성이 좀 빠르죠. 이제 현대차, 그 고급차 같은 경우는 이제 브레이크, 벤츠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응답성이 약간 뒤쪽에 몰려 있습니다. 처음에 살살 서다가 이제 급박 꽉, 꽉, 꽉 밟으면 팍 서는 이런 정도고, 비엠더블유도 약간 응답성이 좀 빠르긴 하지만 저기, 실제 이제 국산차들을 비교했었을 때 현대도, 현대는 예전에 이제 초반에만 이제 담력을 세게 해가지고 처음에 팍 밟히고 뒤로 가면 이제 약간 빠지는 느낌인데, 삼성 같은 경우는 살짝 밟아도 좀 세게 먹고 거기서 이제 그 응답성이 이렇게 올, 그 처음에, 어, 브레이크 느낌이 어떠냐 그러면 이제, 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약간 요렇게 이제 고급차라고 하는 건 요렇게 올라가요. 처음에는 좀 약한 것 같다가 뒤에 갑자기 물리는 세팅인데, 삼성차 같은 경우는 초반에 이제 살짝만 밟아도 좀 세게 밟히는 느낌이고, 여기서 밟는 느낌대로 요렇게 수직적으로 요렇게 올라가는 느낌. 결국은 이제, 어, 제-, 제동력은 거의 끝은 똑같죠. 이제 뭐 브레이크 뭐 마스터 실린더나 이런 거 크기 따라서 틀리는 건데, 하여튼 요런 느낌이 들면, 근데 이제 유럽 차들이 보통 그런 이렇게 초반에 담력이 세고 이렇게 리니어하게 올라가거든요. 그게 왜 그렇게 하냐면, 미, 저 유럽 같은 경우는 차가 별, 길이 되게 안 좋습니다. 자갈길도 많고 그렇고. 근데 또 유럽 애들은 이제 제가 폴란드에 있었을 때 경험인데, 이제 교통 문화는 우리 저희보다 나아요. 나아요. 이제 러너, 러너, runabout인가 뭐 로타, 우리나라 말 로타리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우선도 안에 차가 있으면 진입차는 절대 진입을 안 하고, 큰 길에 있으면 옆에서 있는 애들이 안 옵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가서 놀랐던 건, 제가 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막 광-, 광속도로 웽 와요. 근데 제가 가고 있으면 얘 앞에서 그냥 빡 섭니다. 어떻게 보면 연비 운전에는 안 좋은데, 어차피 그 유럽 애들은, 유럽도 기름값이 비싸서 어, 작은 차들이 많고, 그렇게 이제 빨리 가고 빨리 서는, 즉 가벼운 차들은 그게 가능하거든요. 이제 그런 걸 조금 더 큰 차에도 적용을 하느라고 브레이크가 그런 식으로 많이 세팅이 됩니다. 그런 감각이더라고요. 이제 운전이 어떻게 보면 익숙해지면은 이런 게 더 뭐 제 마음대로, 원래 이제 스포츠카라는 게 운전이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출력도 엄청 높고, 뭐 이제 특히나 이제 그 출력이 높은 만큼 브레이크 세-, 압력, 그 세팅도 힘, 그 강하기 때문에 예, 브레이크 세팅, 브레이킹 능력이 이제 좀 많이 필요한 게, 엑셀 밟는 건 누구나 다 밟는데 브레이킹을 누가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슈퍼카를 잘 모냐 뭐 안 모냐 뭐 이런 거 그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제 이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브레이크 세팅을 좋아하는 거고, 조금은 운전이 좀 어떻게 보면 좀 어렵죠. 이제 동승, 저만 이제 뭐, 뭐 이렇게 가다 빡, 빡, 빡 빨리 가다 서다 이건 좋은데, 동승자한테는 그게 조금 불편한 감각으로 올 수 있으니까. 근데 하여튼 전 이게 좋습니다. 하여튼 뭐 브레이크 얘기에 너무 오래됐네요. 엔진 형식은 뭐 그냥 가솔린이고 최고 출력, 어차피 이거 하이브리드고 이 차량은 모터로 초반에 출발을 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어 저기 뭐 그, 그 엔진 뭐 이거 필요 그닥 필요 없습니다. 일단 그래도 한 타이어가 예, 이게 어디죠? 십팔 인치하고 십구 인치, 뭐 십팔 인치랑 이로 십육, 십칠, 십칠, 십팔 인치인데 회전 저항도 아니 뭐 똑같네요. 똑같은데 뭘, 뭘 이렇게 그 넥센이고 금호고 뭐 구분을 해놨습니다. 공연연비는 이게 지금 이게 나온 게 이제 테크노랑 아이러브 이게, 이게 비싼 거였던 것 같은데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공연비는 어? 아 이게 얘는 이제 아이언 얘 비싼 애는 이제 타이어가 큰 게 들어가서 연비가 떨어지고요. 네, 저는 그래서 실제로 십칠 작은 타이어 더 좋아합니다. 뭐 그 타이어가 넓다고 해가지고 더 안전하다. 그렇지는 꼭 그렇지는 꼭 않거든요. 이제 좀 뭐 어떻게 보면 눈길에서도 이게, 이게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이게 넓으면 눈길에서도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아, 빗길에서는 조금 나을 수도 있습니다. 빗길에서는 중간에 홈으로 해서 접지 면적이 좀 확보가 되는데, 눈길에서는 이게 넓으면, 면적이 넓으면 바닥을 누르는 힘이 낮아지거든요. 실제로 이제 그래서 그 얼음 위에서 스케이트는 이게 미끄러지긴 하지만 컨트롤이 되지만, 넓, 그냥 일반 신발로는 갈고, 아니 이렇게 뭐 찡 같은 거 있는 신발이 아니고서는 신발은 면적이 넓기 때문에 어디로 미끄러질지 모르죠. 칼날은 한쪽으로만 미끄러지죠. 그래서 눈길에서는 광폭이 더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그러고 여기 제가 어제 이걸 확인을 했었었는데, 예전에 이제 제가 첫째한테 그, 그, 다, 그 당시 큐엠 파이브 타고 있고 큰 처형이 에스엠 파이브 타고 있어서 어, 삼성차에 대한 신뢰도가 높았었거든요. 근데 구형 에스엠 쓰리, 완전 구형 말고요. 좀 이뻐져가지고 좀 싹 커진 애 있지 않습니까? 눈깔 이렇게 생기네. 하여튼 뭐 걔를 이제 추천을 해줬는데 중고차로 샀었었고 씨브이티 미션이 달렸었었는데 그 미션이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 싸게 샀는데 이제 그거 뭐 중고차 보증으로 해서 밸브 바디까지 다 갈고 했는데도 그게 잘 안 잡혀가지고 어, 뭐 어디다 팔았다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지금 이 변속기를 보니까 이 변속기가 다른 차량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모터도 두 개 달려있고 전동기용 자동에도 다 뭐 변속기가 달려있고 내연기관용 자동 사 단이 달려있습니다.
씨브이티가 아니죠. 어, 이거, 이거 어제 영업사원 요걸 잘 모르던데, 요거 제공된 거면 이거 차값에 실제로 이제 성능이 그 정도 나오는 건 요렇게 뭐 내장에서 조금 불편함은 그 감수해. 프랑스 감성이니까. 근데 차량 주행이나 아까 얘기했던 서스펜션, 브레이킹에서는 차의 값어치를 충분히 만들어줬다. 내장까지 이쁘게 만들면 훨씬 더 비싸진다. 그러면 한국에서는 더 안 팔린다. 뭐, 좀 나머지 사회 안전 이런 거 뭐 딴 데, 딴 데 거는 안 넣어줬던 거 이제 우리도 다 넣어줄게. 외관 뭐 그냥 이쁘잖아. 근데 한 외관 이쁜데 이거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요즘은 대한민국에서는 잘 안 맥히는 시리즈다. 그래서 보통은 큐엠식스로 가죠. 큐엠식스 가격 차이 얼마 안 납니다. 근데 그 가격대에 그 큰 차 뭐 그래서 그것도 지금 꾸준히 잘 팔리고 있는 것 같고요. 엘피지도 많이 팔리죠. 음. 편의 뭐 이거 다 있고 뭐 멀티미디어 다 있어. 근데 근데 이제 요새 현대기아는 계기판이 이렇게 넙더디한 모니터 같은 거 있죠. 근데 저는 이게 더 좋습니다. 차는 좀 차 같아야죠. 나중에 진짜 전기차로 가서 테슬라처럼 모니터를 하나만 만들고 뭐 이렇게 하던데. 물론 테슬라도 저도 뭐 하여튼 요 정도가 되고 옵션 액세서리. 제가 이제 저 같으면은 뭘 선택을 하냐 그러면 아예 이게 이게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가 좋게 들어가긴 하는데 보스 이런 거 필요 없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냥 싼 거에 가져 이거 뭐 통풍 시트까지 뭐 근데 요런 이제 전자장비가 들어간 시그니처 패키지 요게 백팔십만 원인데 뭐 하여튼 내비게이션 큰 거 넣어주고 뭐 클로, 그 계기판도 큰 거 넣어주고 ambient light 넣어주고 주행 보, 주행 보조 시스템 넣어주고 측방 경보 시스템. 그래서 요거 요거 안 하고 요것만 넣고, 아, 이러면 가격이 얼마더라? 이, 이, 이게 이제 테크노가 이천구백팔십팔만 원. 에 이제 뭐 친환경차 백사십삼만 원인가 이렇게 깎아준대요. 이제 정부에서 친환경차라고. 이천팔백사십오만 원에 백팔십만 원짜리 요거 하나 딱 넣어가지고 하면 뭐 삼천 초반. 예, 저는 이제 예전에 그 삼성차를 샀으니까 한 이십만 원 딱 삼천만 원 딱 맞춰가지고 그게 제일 가성비가 있잖아. 그 이게 타이어는 인치수 전 늘리는 거 별로 안 좋고 별로 이쁘지도 않네요. 뭐 액세서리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먼저 어, 어? 어? 이건 뭐죠? 이런 거 해보고 싶은데 이거 뭐 아까 저기 들어가는 게 아닌가 보면 이건 또 백십만 원이에요. 오호, around view 있으면 좋긴 할 것 같은데 뭐 근데 뭐 좋긴 한데 이거 이 정도면은 예전에 이제 서드 파티 이거 싸제 가격하고 거의 같거든요. 근데 이제 뭐 아주 출고 때 다 달아가지고 나오면 달아가지고 나오면 뭐 그 정도 될 거고. 이거 좀 작아졌는데 하여튼, 뭐 하여튼 요 정도, 요 정도 넣고, 뭐 이지 커넥트, 아, 이게 좀 헷갈리네. 이지 커넥트 세븐 구 점 삼 인 전용. 하여튼 뭐, 이거 나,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이 이제 영업 처 가, 뭐, 저, 저 판매처 가서 영업, 영업사원하고 딜러분하고 얘기를 하시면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줄 겁니다. 아, 내가 필요로 한 거, 영업사원 말 듣지 말고. 근데 이제 들어들어오면 좋은 게 보통 이제 중고차 재판매도 남들 많이 하는 거 따라가는 게 좋거든요. 저는 이제 이 차를 사게 된다면 뭐 그냥 하나 사, 오 년 끌고 다닐 거기 때문에, 어, 그리고 제가 보다, 보다 이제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선택을 할 거고요. 아, 이제 뭐 시청자, 이게 차량을, 차량에 관심 있는 분에 대해서는 얘기를 끝내고, 아, 이거 십삼 분이나 지났네. 저기, 그럼 이제 영업사원 분들한테 이제 한마, 한마디 하겠습니다. 뭐 지금 참, 에, 르노 코리아 그 영업을 하시면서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판매량이 이제 현대 기아보다는 좀 적을 거고, 근데 여러분 아직까지 계시는 데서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도 르노 삼성 차를 좋아하고 사랑한다. 아직은 비전이 있다 생각하시고 있으실 겁니다. 근데 만에 하나 뭐 그런 불만을 가질 수도 있어요. 아, 내 현대 기아차 가지고 그 정도 품질이면은 내가 더 팔을 수 있는데, 뭐 그런 생각이 있으시면 빨리 옮기시는 게 맞으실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이런 영상을 이제 뭐 지금 몇 개째죠? 이제 뭐 두 개, 두 개, 세 개째 이제 작성하는 이유는, 어, 이, 요번이 이제 물 들어올 때 같습니다. 음, 물론 이제 그 이 차 소형 에스유브이가 이제 국내 시장에서 너무 뭐 인기가 없고 뭐 그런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제 불경기잖아요. 경기가 안 좋고 뭐 그렇다면 사람들한테 지금 딱 적당하거든요. 특히나 이제 연비, 연비, 지금 기름값도 오르는데 좋고, 그리고 상품성을 가격을 낮춤으로써 이제 회사에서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영업을 제가 이제 저 영업은 직접적인 영업은 예전에 다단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방문 판매 영업을 잠깐 해봤는데, 이게 뭐랄까요? 그 제가 이제 영업을 당하는 입장에서도 얘기를 드리면 어떤 분들한테 이제 영업 이렇게 판매를 주냐 그러면 그냥 모르겠습니다. 이제 좀 솔직하고 진실한 사람하고 거래를 하고 싶더라고요. 아, 나한테 뭘 뺏으러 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영업을 할 때, 아, 이거, 이거 꼭 사셔야 돼요. 이때가 아니면 못 사시고요. 아이고, 이거 뭐.
내 욕심으로 너한테 이걸 꼭 판, 판매하고 싶다는 뭐 그런 마음으로 영업을 한다면 좀 힘들지 않을까? 저는 그런 사람한테는 잘 안 사주고 그냥 보통 그러죠. 아니, 지금 요런 제품이 있는데 그냥 소개시켜 주려고 왔다. 이거 분명히 내가 봤을 땐 혜택인데 관심이 있으시면 얘기를 들어보시고, 이렇게 좀 뭐랄까요? 이제 한 번 만났지만 뭐 예전에 알고 있었던 나한테서 뭔가를 뺏어갈 게 아니라 나한테 도움을 주려는 사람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 현대 삼성, 삼, 예전 이제 르노 삼성이었고 삼성에서 뭐 교, 그런 교육을 많이 했겠지만, 그러니까 삼성 매장을 가면 참 뭐랄까 편하네요. 시승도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오세요. 현대는 가면은 가면 또 정직원도 있고 뭐, 딜, 뭐 계약, 계약한 딜러들, 대리점 뭐 계약 딜러도 있죠. 근데 가면은 사고 싶으면 사라. 뭐 약간 똥배창 뭐 이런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남아있다는 건 저기 자기 브랜드에 대한 자부심도 가지고 있었을, 가지고 계실 거고, 다만 이제 막 그리고 그 어제 이제 다른 그 어제 만나신 딜, 그 매니저님한테도 얘기 드렸는데, 그 실제로 이제 차량 판매라는 것, 내가 다음 달에 꼭 몇 대를 팔아야 되겠다는 목표가 있지만 그걸 목표 달성 못했다고 해서 실망을 하진 말아주십시오. 저도 이제 영상을 하루에 일곱 개, 여덟 개 정도 합니다. 그럼 아, 내일은 음, 내가 이때까지 추세를 봤을 때 조회수가 사천 정도 나올 거야. 그러나 그 다음날 되면 제 예상하고 틀릴 때가 있죠. 하지만 그러면 왜, 그, 왜 안 나왔을까를 다시 이제 저한테 투자하는 시간을 가지고 다시 분석을 하고 뭐 그렇게 하지만 사천이 안 나왔지만 뭐 천이라도 나왔으면 전 천만큼의 성장은 한 겁니다. 그날을 실패를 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매출을 하다가 뭐 지난달에 여덟 대를 팔았으면 올해 요번 달에는 열 대를 팔아야지 목표를 가지고 있다가 다섯 대밖에 못 팔았다면 뭔가가 이제 나한테 문제를 찾으십시오. 아, 여기 이놈의 회사는 뭐 차, 아, 이제 좀 차 같은 거 나왔는데 진작에 좀 이런 거 좀 나오지 라고 했을 때도 이제 그런 불만을 가지셨더라도 이 차 가지고 영업 잘 하신 분들 많았을 거고요. 이 차의 가치를 몰라 그것도 뭐 거짓말 못해가지고 하시는 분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더 많은 분에게 소개를 시켜주고 더 저같이 눈이 확 돌아가가지고 아, 누가 씨 옆에서 이제 하면 팔랑귀가 나가지고 차를 확 살 것 같은데 사람을 더 많이 만나게 그, 그만큼 더 많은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연륜이 더 오래돼가지고 네트워크가 더 넓어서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진짜로 뭐 운이 좋았을 수도 있고, 그냥 작, 그, 각, 너무 목표를 크게 잡고 그 다음, 그 다음 해에 안 됐다고 실패를, 어, 낙담을 하지 마시고요. 야, 이걸 진작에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냥 자기가 하는 일에 거짓됨 없이 최선을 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영업이 아니고, 저기 다른, 저기 보통 일반적인 직장 생활을 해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아, 내년에는 시-, 진급을 할 거야. 아, 열심히 했으니까. 근데 열심히는 안 했겠죠. 그래서 진급할 거야. 어, 연차가 됐고 나이 이만큼 됐으니까 진급하겠지. 그러고 이제 좀 뭐 최선을 다 안 했을 수도 있죠. 근데 그러고 나서 진급 못하고 나서 회사 탓을 했죠. 아, 나한테 이제 내가 계약직이라서 뭐 평가도 안 좋게 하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안 했어요. 보통, 보통 문제는 남한테서 찾으면 제, 제 발전이 없습니다. 근데 그 문제를, 어떤 문제를 저의 노력으로 제가 조금 더 노력을 하면 그 문제는 해결될 가능성이 더 높죠. 그러니까 지금 차량 판매도 이렇게 뭐 계획대로 안 된다면, 이거 뭐가 지금 뭐 지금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지금 요번에는 지금 노, 물 들어오고 있다고요? 열, 노저울대입니다. 더 많은 분들에게 저처럼 이렇게 이 차의 가치가 실제 이제 가격보다 더 이렇게 가, 가치는 있는데 가격이 가치보다 떨어지다. 이 차보다 나은 차는 없다. 뭐 현대기아차를 까기보다는 그 차의 장점도 얘기를 해주고, 아, 물론 솔직히 말씀드리면 차체 크기나 실내 공간이나 이거나, 그리고 뭐 정비 용이성에서는 더 좋습니다. 하지만 저희 삼성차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가격이 조금 더 싸고요. 또 다른 스타일리시한 모양이 있고요. 그리고 낙닥해가지고 공기저항 계수가 낮아서 그래서 연비가 더 좋고요. 그 실제로 이제 뭐 편의성, 편의 장비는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구동계나 특히나 이제 하부 같은 경우에는 언더커버가 쫙 다 달려 있고, 그리고 이건 뒤 고급차에 있는 건데, 어, 르노라는 이제 유럽의 대중차가 이 정도로 이제 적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뭐 정비 편의성이 조금 떨어진다. 예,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만큼 고장이 잘 안 난다는 겁니다. 뭐 저 차가 고장이 안 나니까 대리점들이 돈을 못 벌어가지고 저희가 네트워크를 못 늘렸네요. 뭐 그러고 이제 뭐 실제로 제가 판매를 하고 나면 이제 뭐 정비 예약이나 이런 건 제가 도와드릴 수도 있고 사후 관리를 해드리니까 뭐 일단 구매하고 해, 구매 마음이 있으시면 견적을 한번 뽑아볼까요? 뭐 이 정도 멘트가 나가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이걸, 이걸 설마 시청하시는 이제 시청자분이 계시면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그런 영업사원분 한 분을 알고 있거든요. 예, 저보다 더 친절히 음, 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자세히 소개시켜드릴 영업사원을 이제 연결시켜드릴 테니까 누구라고는 딱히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힌트를 드리면 어제 이제 제가 방문했던 대리점이고요. 하여튼 뭐 다른 분은 제가 안, 안 만나봐서 모르는 거고, 하여튼 그렇게 이제 뭐 연결시켜드리고 제가 견적, 뭐 원하시는 견적을 뽑아드리면 그분하고 통화하셔서 집 앞으로 탁송 받으시면 되죠. 아니면 요즘은 저 뭐더라 신차 패키지 그러고 뭐 검수까지 하는데 그거 쓸데없이 돈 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약간 흠, 흠 가지고 차 반납시켜봐봐요. 그, 그 손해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그냥 탈만 하면 타세요. 그래서 저는 그러면 신입 영업사원한테 아이 뭐 그, 야, 이거는 내가 좀 힘들다. 너무 새 차인데. 세상에 완벽한 건 없습니다. 제가 그러듯이요. 여러분이 그러듯이요. 뭐 차라고 막 오다 보면 좀 뭐 이렇게 힘들죠. 껍데기 이렇게 흠집 잘못한 거 요만한 거 찾았다가 나중에 어디 엔진 안에 이만한 흠집을 모를, 모를 수, 모르고 살 수도 있는 건데요. 하여튼 너무 겉모습이나 뭐 이런 거에 뭐 하지 않고 뭐, 뭐 그런 세상이 좋겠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생겨서 뭐 그런 것도 하긴 하지만 이거 화면을 조금 움직이면서 얘기할 걸 그랬나 봅니다. 이게 이게 이상하게 쪼매난 제 얼굴 본다고 뭐 그랬을지 뭐 근데 뭐 하여튼 영상 어 이거 너무 밥 먹다 했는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일단 차량 구매 뭐 이 차 말고라도 뭐 문의 주시면 제 선에서, 아니면 뭐 저기 차량 구매를 할 때 같이 이제 웹서핑을 한다는 생각으로 뭐 메일 주시면 뭐 실시간 틀고 이래저래 같이 같이 이제 화면 보면서 제가 이제 그냥 공짜로 해드리긴 그렇잖아요. 이거 와가지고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옆에 채팅창에다가 이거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게 나은 것 같아 라고 얘기해 주시면 제가 그거대로 아바타로 이제 검색을 하면서 제가 알, 조금 더 알고 있을지 모르는 자동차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상 음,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그냥 혼자 주절주절 아침에 한 이십 분 정도 주절됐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하고요. 늘 복 많이 받으세요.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뿅.